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표현은요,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어, 불가산 명사, 즉 셀 수 없는 명사를 수식하는 많은이라는 수량 형용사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요, 여러분, 어, much의 경우에는요, 그러니까 가산 명사의 many와 마찬가지로 much의 경우 역시 좀 어휘 점수에서 높은 점수를 받기에는 한계가 있으세요. 그래서 many 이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 불가산 명사, 셀 수 없는 명사를 수식하는 어, 많은이라는 수량 형용사로는요, 일단 an amount of라는 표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an과 amount 사이에 large를 넣어서 a large amount of 역시 an amount of를 조금 더 강조하면서 또 다른 많은이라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a deal of라는 표현 역시 있어요. A deal of도 역시 great 또는 good 같은 형용사를 a와 a deal 사이에 넣어서 a good deal of 또는 a great deal of라는 표현을 만들어 주시면 이 역시 어, 수량 형용사, 그러니까 즉 셀 수 없는 명사를 수식하는 수량 형용사로 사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러한 표현들을 쓰실 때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요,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셀 수 있는 명사들, 가산 명사들의 경우에는요, 이런 형용사, 수량 형용사가 붙게 되면 뒤에 반드시 s를 붙여서 복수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해요. 하지만 가산, 불가산 명사의 경우에는요, X 형태, 복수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앞에 아무리 뭐 많은 이라는 표현이 쓰인다 하더라도요, 절대로 불가산 명사, 셀 수 없는 명사는 s를 넣어서 복수 형태로 만들려는 시도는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예를 좀 들어보자면 많은 돈이라는 의미로 a great deal of money를 생각해 주실 수 있겠죠. 여기서 a great deal of 다음에 money에 s가 붙지 않는다는 거, 불가산 명사들은 s를 절대로 붙여서는 안 된다는 거 꼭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용한 단어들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